음식점을 고르는 기사가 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한국 식당이 33위에 올랐습니다. 이거는 지금 한국 음식을 세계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보여주는 거고요. 어저께는 프랑스의 관광청, 우리로 말하면 관광공사 같은 데서 전 세계에 맛있는 음식점을 고르는 게 있는데요. 100개 중에서 한국 음식점이 26개가 들어갔습니다. 네, 한국 음식이 인기가 자꾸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래서 한국에 오는 이유도요. 이제는 맛보는 관광, 음식을 먹으러 오는 관광이 지금 막 늘어나고 있는데요. 한 사람이 소비하는 게 30만 원에, 50만 원에서부터 3천만 원까지 1인당. 네, 이런 투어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는지 아시겠죠, 어르신들? 네. 그래서 지금 전남 종가가 갖고 있는 이런 음식에 대한 경쟁력으로 어떻게 잘해보자고 하는 게 오늘 이제 이 주제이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침 앞에 주제 발표 4개 다 공감하면서 그 연장선상에서 두 가지를 제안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이 일은 관이 혼자서도 할 수 없고 민이 혼자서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융합형으로 가는 게 맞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조례가 제정돼야 됩니다. 도 차원의 조례 제정 아까 제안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찬성합니다. 조례가 제정이 돼야 지금 현재 전남종가의 가장 큰 문제점인 후계 인력, 전문 인력의 문제를 세심하게 살필 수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꿈이 크시고 또 그동안 노력해 오신 게 유네스코라는 곳에 종가 음식 문화, 종가 문화를 등재시키려고 하시잖아요. 그러면 유네스코는 어떤 걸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하냐면 지금도 여전히 공동체에서 즐기고 계십니까? 이걸 가장 중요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런 전문 인력에 대한 문제들을 잘 해결해 나가려면 조례 제정이 필요하다고, 지원 조례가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절대적으로 컨텐츠가 강화가 돼야 되는데 바로 직전에 김홍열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거에 절대적으로 공감합니다. 200%. 그래서 그거를 지금 올해까지 전남종가 기본 현황조사 보고서가 나왔으니까 그 기초조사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개별 종가의 음식 스토리텔링을 하는 작업으로 가시면 매우 섬세하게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남 조례가 제정이 되면 저는 이런 부분을 지원할 수 있는 전남도의 전남과도 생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한국학 호남진흥원에 근무하고 있고요. 저희 기관은 아시다시피 특히 이제 호남 지역에 산재한 전통문화 자산을 보존하고 연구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아마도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대표로 초대를 받은 것 같습니다. 앞서 기조 발제를 해주신 이용규 교수님을 비롯해서 여러 발표자분들께서도 거듭 언급하셨던 부분인데요. 이런 활용 사업이 대중화되고 세계화되려면 결국에는 그 자료가 잘 보존이 되어 있고 연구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연구 기반이 좀 더 강화되려면 저희 같은 전문 연구기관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문헌 자료들이나 구술 자료, 이런 기초 자료를 많이 집적하고 보존하고 연구가 되어야 된다고 저도 동의하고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 기관에서도 할 역할이 더욱 많아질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는 저희가 이런 전통문화 자산을 보존하고 계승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현재의 우리 그리고 앞으로 이 전통문화 자산을 계승하고 발전시켜 나가야 하는 세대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의 세대들은 전혀 전통문화에 대한 경험치가 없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재미나 관광을 위한 이런 상품만으로만 개발을 해서는 안 되고 그 속에 전통문화의 가치와 우수성이 당연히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히 콘텐츠화하거나 사업화, 산업화할 경우에는 이런 콘텐츠를 소비하는 계층을 좀 전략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일례로 예를 들면 유아 같은 경우에는 장난감이라든지 어떤 그 키트, 체험 키트 같은 그런 상품들을 개발을 해서 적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그 김지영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20, 30대들은 조금 자기 어떤 스스로의 어떤 재미나 행복, 만족감 이런 거에 많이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아까 그 푸드 테라피 같은 그런 프로그램에 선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대상을 고려해서 전략적으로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어릴 때부터 이런 전통 문화에 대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어떤 지역 축제에서도 저희 어떤 전통 음식 문화나 이런 체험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체험 부스들이 훨씬 더 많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정정기라고 합니다. 저는 서울대 가정대학에서 공부한 가정학 박사고요. 해동고전연구소 구국상이라는 곳에서 사서삼경을 돌돌 외우고 융경재 연구소에서 융경재지 정조지라는 조선시대 신문헌을 번역한 사람입니다. 제 자랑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어떤 사람이 전혀 모르잖아요, 제가.
예, 소개보다는 좀 토론 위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왜 앉아 있는지.
예, 죄송합니다.
예, 지금 토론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공부한 제가 보기에 조선시대에 학자들이 남긴 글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글이 추사 김정희 선생이 남긴 글이 하나 있는데요. 대팽두부 과강체 고해부처 안효손이라는 글을 남기셨는데, 가장 좋은 반찬은 두부, 오이, 생강나물, 훌륭한 모임은 부부, 아들, 딸, 손주, 뭐 이런 글을 남기셨거든요. 저는 이 글이 조선시대 조선유학이 우리한테 준 가장 근본적이고 핵심적인 가르침이라고 생각하고, 종가에서는 이런 조선 유학의 정신 사상을 널리 선양하고 사람들에게 전해줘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선양하고 전해주는데 핵심으로 자리 잡은 것이 이 글에도 있듯이 음식 문화라고 생각을 하고, 종가가 가지고 있는 뼈대에 있는 음식 문화, 그리고 종가가 가지고 있는 좋은 가족 문화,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종가를 지키는 젊은 후손들이 계속 그 자리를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래야만 그 종가가 가지고 있는 좋은 문화들이 계속 계승 발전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종가는 조선시대 생태 문화의 핵심 요체라고 생각합니다. 이 생태라는 말은 한자로 풀면은 날 생자에 태부할 때 태인데, 그걸 ecology라고 번역을 보통 하는데, 생태 문명, ecology의 핵심 주체, 농촌이 가지고 있는 우리 전통 문화의 핵심을 간직하고 있는 종가이고, 그것을 다르게 또 풀어보면 생태할 때 생은 라이프고 태는 스타일이거든요. 영어로 하면 라이프 스타일. 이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삶의 어떤 여러 가지, 갖가지, 각종, 가지가지의 어떤 좋은 표본, 태권도에서 말하는 품새 같은 그런 여러 가지 품새들을 몸에 갖추고 있는 종가의 주체들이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이어나가기 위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음식 문화가 핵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 그리고 그 음식 문화가 핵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봉제사 접빙객을 잘해야 된다. 그리고 봉제사는 종교와 관련돼 있고, 접빙객은 단순히 손님 접대해서 친하게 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철학과 정치로 나가기 위한 핵심적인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 종가에서는 정치적으로, 철학적으로 끊임없이 우리 사회의 주체로, 핵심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 계속 노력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명인협회 조윤주라고 합니다. 저는 지난번에도 한번 참석을 했고요. 오늘도 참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문제 다 짚어주시고 교수님들, 박사님들 진짜 핵심적인 요소만 말씀하셨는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종가 한 가구당 경제적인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자리를 잡으려면, 어떻게 우리 집에 오게 하려면, 아니면 우리 음식 문화를 먹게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경제적인 문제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큰 해결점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처음에 우리 김비순 박사님도 이야기하셨듯이 혼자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모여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우리에게 도움을 주십사 이렇게 우리 나름대로 외치고 있는 거고, 또 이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이 외침과 더불어서 개인 각각 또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서 제가 드릴 수 있는 해결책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식품산업진흥법에 의해서 우리나라에서 국가 브랜드를 만들어드리는 역할을 하는 식품명인, 대한민국 식품명인이라는 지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충분히 자격이 됩니다. 지금 여기에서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아까 어떤 교수님께서 5가구인가 나열해 주셨는데 그 중에 한 분이 기순도 명인님이십니다. 그런데 지금 기순도 명인님 같은 경우는 국가 브랜드의 이 진장 하나로 파리 세계적으로 수출 또 전시하고 있고, 물론 국가에서 현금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한 지정 품목이 살아날 수 있도록 홍보해주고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움의 역할, 컨설팅해주고 나아갈 수 있도록 모든 부분을 하나하나 보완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나 뭔가 하고 싶어. 나 관광사업 하고 싶어. 그런데 뭐가 없죠? 경제력이 부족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전체적인 종가에 대한 조례나 전체적인 종가에 대한 국가적인 차원을 또 가면서 내 개인 한 종가당 한 지정 한 품목만 여러분들이 연구해서 이 기록화를 남기는 겁니다. 이 기록화를 남기게 되면 대한민국 식품명인으로서 승인이 되면 우리나라 국가 브랜드도 되지만 아까 우리 또 이용규 교수님이 말씀하신 가장 중요한 무형문화유산의 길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 지금 올해 2013년 김장문화를 등재하고 올해 또 장문화를 등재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여기에 좀 발벗고 조금은 또 한번 귀 기울여 주셨다 하고 제가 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는 동신대학교 식품영양학과 노희경 교수입니다. 저는 소비자의 관점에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우리 요즘 사람들은 어느 지역을 가겠다 그러면 전부 SNS 뒤져가지고 나는 어느 식당 어디 가서 뭘 먹을까 딱 정해놓고 갑니다. 그냥 가는 법이 없어요. 그러면 인터넷 뒤져가지고 나오는 자료를 누가 만드냐는 거죠. 보통은 20, 30대 젊은 친구들이 만듭니다. 그런데 그 평가의 내용들을 보면 첫 번째 아주 중요하게 맛있다, 맛없다, 솔직 리뷰 이런 거 전부 맛있다, 맛없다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대학에 있으니까 지역사회에 있는 이런 어르신들을 모시고 요리 교실도 합니다. 요리 교실을 하는데 또 아무나 모실 수 없잖아요. 굉장히 음식을 잘하시는 명인들 모셔다가 음식을 합니다. 그러면 그분들 중에 한 분이 꼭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 그거 짜, 그거 달아, 이거 넣으면 더 맛있어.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근무하고 있는 대학이 나주에 있다 보니까 남파고택의 종부님을 모시고 수업을 하잖아요. 일체 그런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김치 하나 담는데 수업이 4시간일 리가 없잖아요. 근데 실제로 수업은 2시간이지만 나머지 2시간은 이야기로 채웁니다. 종부님의 이야기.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대하는 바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종부의 맛있는 음식도 당연히 기대하겠지만 종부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죠. 대체 불가능한 이야기. 남파고택의 이야기는 다른 종갓집에서는 없는 이야기인 것이죠. 그래서 저는 우리가 종가 음식에 대해서 다른 분들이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대체 불가능한 고유의 이야기에 집중하자. 즉 흔히 하는 말로 바꾸면 그 이야기의 가치에 집중하자. 이런 관점에서 이것들을, 그러니까 종가 음식 문화를 소비할 사람들의 마음을 좀 읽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실제로 음식 디미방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경북 영양에. 이것은 장계향이라는 그 방갓집 며느리가 한글로 조리서를 써놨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 양양에 있는데요. 예약하기도 힘들고 실제로 거기 식당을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 그 평가 내용을 보시면 그래요. 아우, 맛은 실망인데? 이런 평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종부님이 딱 나타나서 실제 지금 그 석계 종택에 조기분 종부님이 딱 나타나셔가지고 우리는 우리 할머니가 써놓은 요리서 그대로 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더 이상 맛있다 맛없다 이런 이야기 쏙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맛은 없지만 나는 음식 디미방을 체험하러 가는 것이죠. 근데 거기에 만약에 종부님이 안 나타나시고 음식 디미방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면 맛으로 테러 난리 나버릴 겁니다. 네, 그렇지만 그 모든 것들을 상쇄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오래된 이야기가 있는 가치다.
예, 마무리해 주십시오.
이런 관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순천만 해정성 고택에서 온 문창훈이라고 합니다. 제가 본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경상도하고 우리 전라도하고 그 전통문화 그 현황을 살펴보면은 종가의 그 이번에 그 자료집을 보니까 제대로 정비가 된 집이 거의 없어요.
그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종가들이 그동안 이제 많이 그 수리를 하고 해가지고 그 전통이 많이 훼손됐는데 그 10년 전에 그 국가에서 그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주관해가지고 전국의 그 고택에 대해서 그 지원 사업을 펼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보니까 경상도에서 오신 분들은 집을 지은 지 100년만 되면은 무조건 그냥 중요 문화재로 지정해서 그냥 국가에서 1억 5천 나오면 1억 5천 지원해주고 5천만 원 나오면 5천만 원 지원해주고 이렇게 해서 일괄적으로 이렇게 활성화를 시켜주고 하는데 그래도 없는 것도 해드리는데 우리 전라도의 그 시라든가 도에서 그 행정을 보면은 될 수 있는 것도 안 해줍니다. 따지고 뭐 조건을 따지고. 그래서 아까 그 지원 조례 하나라도 정확히 해서 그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따로 발표자분들한테는 요청사항이 없어서 발표자분들에게는 따로 기회를 드리지 않고 제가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오늘 전라남도에서 오신 우리 과장님도